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어, 생애 및 진로설계 구 주차를 맞았죠. 네, 그래서 이제 중간 시험 기간이 끝나고 이제 다시 후반부에 들어섰는데, 자, 오늘 다루어질 내용은 그 삼 부의 삼 장 어, 가치관이라는 음, 주제를 다루고자 합니다. 그래서 우선 가치관이라는 것이 무엇인가라는 그 개념 이해부터 하고, 그 다음에 직업 가치관 검사에 관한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자, 우선 그 가치관이라는 개념을 살펴보자면 우리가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라는 질문에 대해서 우리가 답을 어, 추구해 본다면 어, 우리가 그 가치관에 관한 그 의미를 우리가 좀 확 이해할 수 있게 되죠. 그래서 우리가 보통 삶에서 가장 중요시하는 그 가치를 생각한다면은 보통 행복이라든가 뭐 건강이라든가 가족이라든가 또 친구라든가 친구관계, 인간관계라든가 또는 뭐, 어, 요즘 자본주의 사회니까 또 돈, 그죠? 네, 부, 어, 부자가 되는 것. 자, 이런 것들을 우리가 사람들은 어, 재물과 같은 이런 요소들을 우리가 또 그 가치 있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죠. 예, 그래서 우리가 어떤 것에 가장 중요한 가치를 두고 살아갈 것인가. 이제 이것이 가치관을 형성하는 내용이라고 볼 수 있겠죠. 어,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 이런 <clears throat> 가치들을 판단하는 기준이 뭘까? <clears throat> 그랬을 때 크게 이제 뭐 여러 가지 기준들을 내세울 수도 있지만 우리가 내적인 측면과 외적인 측면으로 가치를 분류해 볼 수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clears throat> 내적인 가치라는 것은 우리가 내면적으로 우리가 느끼는, 음, 또 바, 어, 판단할 수 있는 가치. 그건 보통 어떤 뭐 내면적인 어떤 우리의 에, 말하자면은 보람, 또 만족, 음, 또 이런 즐거움, 내적인 즐거움, 뭐 이런 것들은 아무래도 바깥에서 찾기보다는 우리 안에서 발견되는 것이죠. 그런 가치고, 그리고 바깥에서 찾을 수 있는 가치라는 것은 외부적인 뭐 환경이나 외부적인 뭐 타인이나, 어, 또 다른 사물들을 통해서 우리가 받게 되는 그 우리가 발견되는 가치는 어떤 보상이라든가, 어, 우리가 뭐 돈 같은 것도 사실은 눈에 보이는 거잖아요, 그죠? 음, 그러니까 바깥에서 주어지는 것이고, 어, 돈을 번다는 것도 어, 내가 내부에서 만들어내는 건 아니죠. 그러니까 이게 뭐 외적으로 주어지는 것이라고 본다면 이런 보상이라든지 재물 같은 것이라나 또는 인, 사람들에게서 받는 어떤 인정. 그러니까 사람들이 인정해 준다는 것은 우리가 내면에서 우리가 느-, 만들어낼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외, 외부적으로 뭐 다른 사람들에 의해서 인정받는 것이기 때문에. 그다음에 명예라는 것도 우리가 바깥에서 주어지는 것이지 내가 명예를 만들어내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남, 남들이 우리를 어떻게 보면 높이 평가하는 것이 이제 명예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것들은 외부적인 것에서 찾은 것이다. 그렇다고 한다면 어, 가치를 우리가 내적인 가치와 외적인 가치로 이렇게 나눠볼 수도 있겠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 이 가치에 관한 내용을 이 정도로 어, 얘기한다면 우리가 진로와 관련돼서 음, 우리가 앞으로 살아가는 생에 있어서 진로와 관련시켜서 얘기한다면, 이런 가치를 얘기한다면 그것은 직업 가치관과 관계된다. 그래서 이러한 진로와 관련된 이런 직업 가치관은 우리가 직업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이제 중요하게 작용하고, 우리가 어떤 것에 가치를 둘 것이냐, 어떤 직업에 의미를 더 두고 가치 있게 보느냐에 따라서 직업을 선택하는 데 매우 중요하겠죠. 이런 가치관이. 또 어, 앞으로 우리가 직업을 또 수행해 나가는 데 있어서 내가 이 직업을 굉장히 높이 평가하고 있다면 당연히 그런 직업에 마-, 에, 종사할 때 만족할 수밖에 없겠죠. 그러니까, 어, 어떤 직업에 있어서 앞으로, 어, 어떤 또 거기서 얻게 되는 만족감, 충족감, 그다음에 희망과 관련된, 그걸 또 얻고자 하는 희망과 관련된 이런, 어, 직업 만족도하고도 또, 어, 밀접하게 관계되는 것이, 에, 직업 가치관이다 하는 것이죠. 즉 이제 이 직업 가치관을 우리가 다른 말로 표현한다면, 어, 왜 우리가 이 일을 하려고 하는가, 내가 지금 이 일을 왜 하려고 하는가, 이런 질문을 던진 데 대해서 그에 대한 답을 한번 생각해 본다면 이것이 바로 직업 가치관과 밀접한 하나의 그 사고 실험이 될 수 있겠다. 그러니까 우리가 야, 내가 지금 어떤 직업을 우리가 선호한다면 내가 지금 이 직업을 내가 왜 하려고 하는가, 왜 가지려고 하는가, 내가 왜 이 직업 이쪽의 진로를, 어, 택하려고 하는가 하는 이제 이런 질문에 대해서 내가 한번 생각을 해보고 답을 거기서 끌어내 본다면, 아, 내가 이렇기 때문에 이런 이유로 이런 목적으로 내가 이 직업을 또 이런 진로를 선호하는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발견한다면 그것이 나의 직업 가치관이 될 수 있는 것이죠. 그죠? 내가 이 진로를 선택할 때 이런 가치를 두고 이런 목적 때문에 내가 선택한 것이니까 당연히 왜 일을 선택하느냐, 내가 왜 이 일을 하려고 하느냐 했을 때 나는 이러이러한 이유 때문이다라고 했을 때 바로 그것이 직업 가치관을 형성하는 내용이 되는 거란 말이죠. 그죠? 음, 내가 직업에 어떤 가치를 부여하느냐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이 바로, 그죠? 그래서 이런 직업 가치관은 내가 왜 일을 하는지에 대한 이런 내가 이해는, 어, 이러한 직업 가치관을 내가 갖게 되는 것이고, 이런 직업 가치관을 갖고 있을 때 진로를 선택하는 데 있어서도 그렇고 앞으로 진로 그 직업에 종사하면서 느끼는 만족감, 음, 또 충족감, 또 행복감 이런 것들이 에, 그 결정이 될 수 있는 것이죠. 내가 올바른 직업 가치관을 가지고 있을 때 그 직업을 택했을 때 얻는 만족감이 클 수밖에 없죠. 그죠?
그 가치를 이미 알고 시작하는 것이니까, 그죠? 그 직업이 가치 있다고 내가 판단하고 시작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직업을. 자, 그래서 우리가 직업 가치관을 갖는 것은 또 중요한 것이다. 우리가 우리가 일상에서 이제 전생애를 가지고 보자면, 우리가 생애 전체를 가지고 보자면 어떤 가치관을 가지고 우리가 삶을 살아갈 것인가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고, 또 조금 더 작게 보자면 내가 어떤 직업을 택할 때 어떤 직업 가치관을 가지고 내가 이 직업에 임하느냐는 것이 매우 중요한 것이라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오늘은 이 정도 가치관 또 직업 가치관에 관한 어, 개념을 이해하고 어, 중요성에 대해서 이해한다면, 이해했다면, 자, 이제 직업 가치관 검사에 관한 얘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직업 가치관을 우리가 측정하거나 판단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이제 검사는 워크넷, 아, 지난 시간에도 얘기했던 노, 고용노동부에서 운영하고 있는 워크넷을 여러분이 또 어, 접속해서 어, 직업 가치관 검사도 해볼 수 있어요. 그래서 어, 우리가 이, 아까도 말했지만 일반적으로 가치관이라는 것은 이제 우리의 생애 전체를 놓고 인생을 살아갈 때, 또 인생을 설계하고 살아갈 때 중요한 기준이 되는 게 가치관인데, 직업 가치관은 이제 내가 어떤 일을 택할 때, 또 어떤 일에 종사할 때, 또 선택했을 때 그 일에 대해서 어떻게 어떤 가치를 부여하고 살아가느냐가 이제 중요한 거잖아요. 그 일을 해나가느냐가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직업 가치관은 이제 그런 선호 직업을 내가 어떤 직업을 선호하고 또 그것에 어떤 가치를 가지고 있느냐, 어떤 가치를 부여하고 어떻게 이해하고 있느냐는 것이 음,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어, 자, 직업 가치관의 목록이라는 것이 이제 에, 직업 가치관 목록에 보면 목록이라는 것이 여기 나와 있는데 보면은 어, 삼십 가지로 어, 어, 분류해 놨어요, 목록을. 그래서 이제 어, 어, 우리가 내가 이 일을 왜 하려고 하는가, 그러니까 어떤 가치를 부여해서 이 일을 내가 선택한 것인가, 어떤 가치 때문에, 예, 했을 때 그 가치관을 우리가 직업 가치관을 갖게 되는 이제 한 삼십 개 정도의 예, 목록을 여기 작성한 것이죠. 그래서 예를 들면 뭐 도덕성이라든지 뭐 성취감이라든지 자부심이라든지 뭐 시-, 자유롭게 시간을 쓸 수 있다라든지 뭐 남을 돕는다라든지 인정받는다든가 뭐 보상, 물질적인 보상이 크다든가 뭐 창의력을 발휘할 수 있다든가 뭐 지위나 소속감이나 뭐 권력, 존경과 명예심, 뭐 종교적인 신념, 승진 기회, 전문성, 주도성, 자기발전, 예술성 뭐 등등 해가지고 모험성, 모험심, 도덕 뭐 이런 식으로 쭉, 어, 여러 가지, 예, 뭐 승진 기회, 일의 다양성, 타인에 대한 사랑, 직업의 안정성, 사람들과의 교제 뭐 해가지고 뭐 여러 가지 한 삼십 개 정도 항목으로 직업 가치관 목록을 작성해 놨어요. 여기 보면. 그래서 이 워크넷에 보면 직업 가치관 검사를 제공해서 직업을 선택할 때 예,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가 무엇인지를 확인해 볼 수 있도록 했는데, 이 워크넷에 나, 나와 있는 이제 직업 가치관, 어, 음, 검사에서는, 음, 아홉 개 요인, 다섯, 어, 아홉 가지를 요인을 나눠서, 음, 분류해서, 음, 검사하도록 되어 있어요. 그래서 거기 보면 아홉 가지 목록은, 아홉 가지의 요인은 사회적인 공헌도, 또 그다음에 변화지향성, 그다음에 성취, 경제적 보상, 자기개발, 일과 삶의 균형, 사회적인 인정, 자율성, 직업 안정성, 이렇게 아홉 개의 요인을 가지고서 어, 직업 가치관 탐색, 직업 가치관 검사는 이 아홉 가지 요인으로 구성되어 있다. 그래서 에, 각 요인에 대한 개념과 관련 직업을 우리가 이제 분류를 해본다면 여기 이제 나와 있는 걸 보면 우선 사회적 공헌과 관련된 이 요인과 관련된 이제 의미는 일을 통해서 다른 사람이나 사회에 도움이 된다는 것을 중요시하는 이런 가치관을 가질 때 사회적 공헌이라는 것이 이제 직업 가치관으로서 작용할 수 있는데, 이게 관련된 직업은 판사나 소방관, 성직자, 경찰관, 사회복지사 등이 있고, 변화지향성, 이것은 업무가 고정되어 있지 않고 변화 가능한 것을 중요시할 때 이런 이제 직업 가치관을 이쪽에 의미를 두는 사람들, 직업에 가치를 두는 사람들의 경우는 어떤 직업이 있냐면 연구원이나 컨설턴트, 소프트웨어 개발자, 광고 및 홍보 전문가, 메이크업 아티스트 이런 등이 있고, 그다음에 성취, 자신이 세운 목표를 이루고 달성해 나가는 것을 중요시하는 경우는 관련 직업은 대학 교수, 연구원, 프로운동선수, 연구가, 관리자. 그다음에 경제적 성취, 일에 대한 정당한 대가로서의 돈을 중시하는 경우는 프로운동선수나 증권 투자 중개인, 공인회계사, 금융자산 운영가, 기업고, 기업 고위 임원 같은 경우. 그다음에 자기개발, 즉 직업을 통해 지식과 기술 능력 등을 발전시켜 성장해 나가는 걸 중요시할 경우에는 관련 직업은 판사나 연구원, 경영 컨설턴트, 소프트웨어 개발자, 디자이너 등이 있고, 다음에 일과 삶의 균형, 즉 일뿐만 아니라 자신의 삶에서도 만족할 수 있도록 적절한 균형을 가질 수 있는 것을 매우 중요시한다면 직업으로서는 레크리에이션 진행자, 교사, 대학 교수, 회화가, 조경기술자 등이 있다. 그다음에 사회적 인정을 중요시하는 경우, 즉 일과 관련하여 다른 사람에게 인정받는 걸 중요시한다면 항공기 조종사나 판사, 교수, 운동선수, 연주가 등의 직업을 이 이제 적절하다. 그다음에 자율성, 즉 자율적으로 업무를 해나가는 걸 중요시한다면 연구원이나 자동차 영업원, 레크리에이션 진행자, 광고 전문가, 예술가 등의 직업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겠다. 그다음에 직업 안정성, 즉 직업에서 오랫동안 안정적으로 일할 수 있는 것을 중요시한다면 연주가나 미용사, 교사, 약사, 변호사, 기술자 등 이런 직업을 관련 직업으로 한번 선택하는 것이 좋지 않겠는가라고 우리가 이제 직업 가치관 검사를 통해서 어, 제시되는 이제 관련 직업이었습니다. 그래서 아홉 가지 이런 그 가치, 어디에 어떤 가치를, 그러니까 직업에서 왜 내가 이 직업을 택한다고 했을 때, 어, 내가 어떤 직업을 선택하는 기준, 그 가치가 뭔가에 대해서 아홉 가지 요인 정도의 이런 가치를 이제 분류해 놓고, 어, 선택 기준으로서의 가치를 그거에 맞는 이제 적합한 직업을 또 이렇게 쭉 분류해서 연결고리를 이제 연결 맺어서 제시해 주는, 자, 이런 검사가 아, 워크넷에서 하고 있는 직업 가치관 검사입니다. 그래서 어, 그 성인용 이런 직업 가치관 검사 결과에서는 여러분의 점수가 이제 상위의 직업 가치관과 하위의 직업 가치관을 세 가지씩, 음, 총 아홉 개 연결된 것 중에서 셋과 셋, 상, 높은 점수 셋, 낮은 점수 셋을 제시해주고 여기와 관련된, 어, 직업들, 다양한 직업들의 또 가치를 비교해서 적합한 직업의 목록들을 추천해 주는 것이 바로 이런 직업 가치관 검사니까 어, 그래서 또 개인이 희망하는 직업 두 개를 또 자신의 직업 가치 결과와 비교해서 일치하는지 불일치하는지 이런 걸 또 확인할 수 있도록 또 표로서 보여준다고 해요. 그래서 이런 워크넷의 직업 가치관 검사와 또 활동지를 통해서 자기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가 무엇인가를 확인할 수 있고, 이를 통해서 자신의 가치관과 진로, 선호 직업에서 추구하는 가치관을 또 연결시켜서 탐색해보는 음, 그런 기회를 제공할 수 있다고 하니까 여러분이 한번 어, 워크넷에서 하는 이런 직업 가치관 검사에도 한번 참여해보는 것이 어, 여러분의 인생 설계를 위해서 또 여러분의 진로 설계를 위해서도 또 도움을 받을 수 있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